자, 이천십구 년 삼월 실시한 삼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입니다. 이과죠.
음.
자, 도함수가 이렇게 됐어. 맞지?
네.
지엑스는 이렇게 됐고 에프엑스는 이렇게 할 때 얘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보세요. 이렇게 되지?
네.
이 지 일이니까 미, 요건 순차적으로 따라가면 쉽게 나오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미분 한번 해보시죠. 지엑스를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지엑스는
integral
integral 일부터 x까지 이런 식으로 하면 돼. x ft 맞나요? 더하기 일 마이너스 t ft. 아, prime이죠.
prime.
요 prime prime 맞아요?
네.
dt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다시 쓰면 t에 대한 식이니까 x만 앞으로 뽑아준다.
음.
일부터 x f 티 dt 맞나요?
네.
더하기 integral 일부터 x까지 일 마이너스 t f 티 dt 이렇게 되나요?
까지 dt. 네.
미분하자.
G prime x는 prime x는 fx.
자, g prime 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놈 그냥 일 플러스 x 맞죠?
네.
f 티 dt 맞지? 더하기 앞에 놈 그냥 뒤에 놈 미분
F prime t. F prime x.
<clears throat> f prime x 이렇게 나오죠?
네.
얘는 미분해보면 그냥 이걸 x로 바꿔서 일 마이너스 x f prime x 이렇게 나오나요?
그냥 마이너스 x F prime x. 네.
정리합시다.
fx 빼기 에프 제로.
x 요거 없어지죠?
네.
그래서 얘는 integral 일 엑스 맞죠?
F prime
f prime x d t
F prime x dt.
T T D T.
f prime dt
F prime t dt.
d dt 플러스 f 다시 x 이렇게 나오죠? 맞나요?
F prime 일 아니고?
다시.
아, 아니야, 잘못 얘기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잘못.
어. 여기에서 지금 일 넣으라는 소리죠?
네.
미분해서 여기 일 넣어봐. 얘는 영 나오지?
네.
얘는 일 넣으면 얼마야?
일 넣으면
여기다 일 넣어. f prime x가 요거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냐?
네.
그러면 g 다시 일은 f prime 일 맞지?
네.
얘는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왔다, 그죠?
네.
기억은 맞는 말이다, 그죠?
네.
<clears throat> 니은 에프 일은 지 일이다.
이는 두 대.
그죠? 여기에다가 일을 넣어.
네. 지금 영.
지 일은 얼마예요?
G, 아, 이제 색깔을 좀 다르게 할까? 지 일은 영 이렇게 나왔어요.
네.
자, 에프 일은 어떻게 구할까?
나, 나 조건.
그냥
나 조건. 나 조건.
뭐,
에프엑스는 F prime X 빼기
아, 그래, 나 조건 씁시다. 이거 뭐 그닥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도 나와요. 뭐 본래 나 조건 봅시다. 여기 일 넣으니까 에프 일이 얼마야?
G prime 일 빼기
G prime 일 빼기 F prime 일 이렇게 되지?
F prime 일. 응.
여기서 요거 넘기니까 G prime 일 빼기 F prime 일은 영 이렇게 나오지?
응.
그래서 얘가 영 이렇게 나오더라, 그치?
응.
이거 맞는 말인데
응.
요 녀석이 뭐냐면 적분하면 에프엑스지.
응.
요 녀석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된다고.
네.
돼?
네.
그럼 여기에서 일, 일 넣으면 요 넘기면 영 되지.
네.
에프엑스는 뭐지? 에프 일이니?
그냥 항등식 나와요. 그렇게 되면.
아, 그래?
응.
참, 잠깐만. 이게 아까는 됐는데.
그거 직접 적분하면 되고.
적분해서 일 넣고, 그치? 음. 아니, 그냥 하자. 요거 됐지?
응. 응.
이제 요게, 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 요렇게 되면 요 식을 보통 에이치엑스라고 놓지?
응.
에이치엑스라는 식으로 봅시다. 맞지?
응.
자, 됐어요?
응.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치엑스는 에이치 일은 얼마야? 여기에서?
에이치 일 영.
에이치 일은 영 이렇게 되니?
네.
잠깐만.
음, 애플이 영.
자, 자, 여기에서 자세히 보시면 요거 있죠? 어? 요걸 넘겨.
응.
넘기면 어떻게 되지?
G prime X
G prime X 맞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F prime X는 맞지? 요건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이지.
네.
근데 에프 일이 얼마야? 영이지.
네.
그래서 요렇게 나오는 거야. 요 녀석 맞지? H 다시 X 얘가 어떻게 된다고?
는 F prime X.
G prime X 마이너스 F prime X 요렇게 되지.
응. 네.
얘가 그냥 에프엑스 됩니다. 얘가 X의 이의 마이너스 X 제곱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응. 응.
를
됐어요?
응.
아, 요걸 적분한 거지. Integral. 맞죠?
프라임이 그건 맞고.
맞죠? 근데 요거 적분할 수, 요거 적분할 수 있어요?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나오잖아.
응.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써주고, 맞지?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써주고, 맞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써주면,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지금 얘가 나오지? 돼? 그래서 얘는 적분하면 뭐 어떻게 나온다고요? dx 붙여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나와요.
네.
됐나요?
네.
h x는 이렇게 나옵니다. 됐어요?
응.
근데 h 일이 얼마야? h 일이
영.
지원, 지 일, 에프 일. 그러니까 여기 영이 나오지, 그지?
네.
요렇게. 맞아요? 됐니? 음. 여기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지.
네.
그럼 얘는 더하기
이 이분의 일.
이, 이분의 일 이렇게 되지?
이 이분의 일. 네.
요 식을 다시 한번 봅시다. 얘는 마이너스지? 이 얼마?
이엑스 제곱. 이엑스 제곱.
이의 x제곱분의 일 맞지?
더하기 이 이분의 일.
더하기 이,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얘가 영 되는 건 x가 얼마야?
일만 일.
마이너스 일하고 일 이렇게 되지.
네.
맞지?
네.
여기다 영 넣어봐. 얼마야?
이 이분의 일.
음수가 나오지?
아, 영.
맞지?
네.
x자리에 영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맞잖아.
응. 맞아요.
이가 크니 이, 이가 크니 그러면 이, 이가 크기 때문에 얘가 작은 숫자가 된다고.
응, 응, 응. 그쵸.
절대값이. 그럼 얘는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
응.
일보다 크면 얘가 더 작아지기 때문에 양수가 나옵니다. 알겠니?
응.
이 넣으면 이의 사승분의 일이니까 분모가 더 커지면 절대값이 작아지니까. 그래서 얘는
응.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소리거든.
응.
됐니? 됐어? 그럼 여기서 뭘 좀 치울까? 음.
파란 색깔.
지 엑스 요거는 치워도 상관이 없겠다. 맞지? 자, 됐어요?
싹.
됐니?
네.
그러면 얘는 지금
H-X 그려서 에이치엑스를 그립시다.
자, 얘가 지금 에이치 일이 얼마야?
제로.
그래서 얘는 아무튼 다시 마이너스 일, 일일 때 얘는 올라왔고 내려왔고 얘는 얼마? 올라갔지. 요 점이
극.
X축이란 소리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 prime X를
맞잖아. 요 prime x 요게 영 되는 게 여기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지? 얘가 이의 일 승이니까. 그럼 이거 x축인데 문제에서 어떤 양수, 어떤 양수는 한 개라도 맞으면 맞는 말이지. 어떤 양수 쪽은 얘가 뭐야?
응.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작아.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x축 밑에 있는 부분이 있냐 이 말이지.
응.
영은 이쯤 있다고 봅시다. 그지?
응.
x는 영, y축. 그러면 요쪽은 밑으로 내려온 쪽이 하나도 없죠. 그죠? 같은 건 있는데 내려온 건 없잖아. 그래서 얘가 틀린 말이야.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요점 하나.
응.
그래서 맞는 말이 되지. 한 개라도 성립하니까. 오케이? 그래서 얘는 성립하는 게 x축 밑으로 내려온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얘는 틀린 말이에요.
응. 응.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이 정답입니다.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선생님 저거 prime 그래프인데, prime 그래프인데 그냥 H prime 그래프를 에이치엑스라고 생각하시고 설명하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저거 그려놓은 거 prime 그래프잖아요.